안녕하세요. 준준 시리즈고요. 네. 어제 나왔던 멤버. 야, 되죠. 자, 이거 뻥이고요. 연기고요. 네. 아, 이거 연기입니다. 자, 뒤에 뭐 있지 않냐? 야! 에어컨에 어떤 여자 있어, 어디? Yes. 무서워라.
진짜 있어?
어. 진짜입니다. 여러분은 못 보셨겠지만.
가게? 가지 마요.
불 끄고 올 사람. 거짓말 치지 마라. 너무 무서워. 야, 이거 진짜 역대. 난 여기 올라간다. 뭐냐, 뭐냐, 뭐냐. 야, 뭐냐. 뭐야, 뭐야. 야, 정준이 지금 정신이
나 안 했잖아. 나도 안 했어.
발자국 소리 들려. 뭐야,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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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이건 정준이었어요. 준아, 너였어? 무서워.
했잖아. 사실은 귀신 없습니다.
왜?
나가자.
<laughs> 아, 누구 있어?
아, 그만해.
아, 그만하라고. 야, 근데 아까 진짜 발자국 소리 나.
아유, 아니 여기 어떻게? 빨리 제대로.
예, 뻥이고요.
와, 겁나 무서웠습니다, 진짜.
아, 근데 아까 진짜
겁나 무서웠어. 사실 다 우리가 했습니다.
다는 아니야.
다야. <laughs> 가지고 소리도 제가 냈어요.
아, 뻥이에요, 진짜. <laughs>
언제 와요, 너희 형은?
몰라요. 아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힘들어. 끊어. 아, 끊으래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해. 구독과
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야 돼요. 지금 우리 구독자 지금 1%입니다. 빨리 누르셔야 돼요.
0.1%.
네, 0.1%입니다. 제발 눌러주세요. 안녕.
꾹꾹.